오!
여기 찍어요.
와우!
우와, 우와. 거의 산신령 나올 것 같은데요?
야, 그래, 더운 여름에 또 이렇게 약간 으스스한 분위기, 어? 으스스한 분위기에 먹는 디저트.
강원도 최고의 디저트 비주얼입니다.
와. 오, 대박이다. 이거 진짜.
여러분 뭐 많이 들어보셨죠? 벌집.
네네.
벌집이 이렇게 통으로 들어있는 빙수. 아, 진짜 이건 뭐.
요즘 벌집으로 된 아이스크림들은 제가 많이 봤거든요.
음.
벌집으로 된 빙수는 처음 봐요. 진짜.
여기는 빙수 플러스 아이스크림이 있다는 거.
아니, 이곳에 여성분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은 비주얼이에요.
아, 어, 우리 백일이야.
아. 로맨티스트.
아, 슬프다. <laughs> 아, 슬프다.
낭만적이다.
와, 근데 거의 산신령 나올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일단 비주얼은 기가 막히고, 그렇다면은 이 벌집 빙수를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아, 뭐예요? 뭐 맛보는데 이렇게 뜸을 들여?
너무 기대돼서.
어?
기대가 되니까요.
그래요? 저 벌집 빙수 처음 먹어봐요.
저도요.
한 번도 못 먹어봤어, 진짜.
저도요. 아니, 벌집 빙수를 본 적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요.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지리산.
와.
와, 나는 이거 그냥 이것만 먹어봐도 돼요?
와. 저도 이거만 먹어봐도 돼요?
꿀만?
꿀만 먹어보세요.
네, 그럼.
빨리 드셔보세요.
아, 나 순간 이거 뜨거운 거 줄 알고 호했어. <laughs>
그래, 요즘에 다들 그러더라고요. 예. 차가운 것도 불어먹는 시대예요.
와!
나는 이거를 빙수 밑에 비벼야겠어.
여기 의자 하나 넣어가지고 곰돌이푸 데려오고 싶다. 우와, 너무 달콤해. 곰돌이.
곰돌이푸
푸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아니, 캐러멜 씹는 것 같아.
음! 음, 진짜요.
꿀 캐러멜 씹는 것 같고, 음, 그런 식감이 있고, 확실히, 어, 한 번 이렇게 거르지 않아서 그런지 덜 달아.
음, 쫀득쫀득해요.
음, 쫀득쫀득하고 덜 달고, 왜냐면 그냥 꿀은 거기 약간 그 당을 넣을 때가 있거든. 그래서 더 단 것들이 있는데, 여기는 그냥 고소하네. 응?
이거 섞어주다가 한 번씩 이것도 부어줘야 돼요.
아, 또, 이거 아, 또 묻는 거예요? <laughs> 이거 계속. 아, 아, 우리 이제 먹어야지 맛있다.
아유.
예.
이제 먹어야지.
아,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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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이게 위에 견과류까지 같이 있으니까 약간 고소하고 씹는 맛도 있고.
음. 꿀은 사실 보통 술 마신 다음날 숙취해소로 또 많이 마시잖아요. 꿀물.
너무 술 박사님 아닙니까?
다 술 취해서 좋다 그러는데 음식마다?
그게, 아니, 그게 왜 그러냐면 꿀이 위벽을 보호해요.
네.
위벽을 보호하고 상처를 치유해.
어, 네.
오, 상처를 치료.
어.
그래서 예전에 상처 나면 꿀 바른다는 게 나는 영원히 이해할 수 없는 그 여자들만의 후식배 마음껏 채워보세요.
아, 아니 아직도 이해 못 하시겠어요? 저번에 빙수집도 가시고 근데 먹을 때는 그렇게 맛있으시다고 막.
어, 나는 아니 맛은 있어.
어?
맛은 있는데 아, 남자들은 후식배는 없는 것 같아.
이거 한 입 드셔보시면 포크 줘보세요.
음!
이거 한 입 드셔보시면 또 그 말 싹 사라지실 겁니다.
음!
이거 뭔데요?
그러니까 빵이요.
아유.
<laughs> 아니 이게 그냥 빵이 아니에요. 약간 핫케이크 느낌? 여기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음!
꿀물이랑.
맛있죠, 이거?
오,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이걸 섞어 먹어야 해요.
어, 이거 맛있네.
여기다가 아이스크림 찍어 먹는다는 얘기죠?
맛있죠? 아, 네. 너무 달콤할 것 같아.
어이구, 아이디어 좋다.
더. 와.
자, 이렇게 위에 샌드위치로.
어, 맛있을 것 같아. 아, 진짜. 음, 벌꿀.
음!
요즘 카페에서 허니 브레드 많이 팔잖아요.
아, 맞아요.
제대로 된 진짜 honey bread.
그럼 궁금한 게 있어요.
Honey bread.
프렌치 토스트랑 허니 브레드랑 뭐가 달라요?
French toast는 계란에 그냥 한번 식혀서 딱 한 거고요.
어.
허니 브레드는 꿀 같은 거 한 거. 아.
게다 묻혀가지고 설탕 이제 쓰고, 허니 브레드는 진짜 꿀을 쓰는.
맞아요. 근데 여긴 진짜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허니 브레드다.
아.
우와.
어!
감사합니다. 예, 아유.
우와, 꿀.
대박, 이게 진짜 꿀이에요.
진짜 토종 꿀이다.
이거 보세요.
아, 벌집에서 그냥 그대로.
와.
막 흘러내려. 흘러내리고 있어. 흘러내리고 있어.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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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 어이구. 그렇지. 어, 난 이 까만 게 왠지 뭔가 좋아 보이는데.
어, 이 까만 게 진짜
아유, 어, 좋은 건 무조건 먹어야 돼. 이제 내년이면 이제. 어?
아유야. 어, 형 믿어지지 않는데요, 내년이면? <laughs> 내년이면 믿어지지 않는데?
아, 왜요, 왜요?
산과 산은 완전 다르요. 그, 이게 체, 체, 체감이 완전 다르니까.
음.
예.